은호도 자전거 타고 싶어요?
응.
아, 은호도 그러면 여름에 자전거 타자. 어, 은호 띠띠 탈 거야? 띠띠 안 타? 그럼 나무가지 탈 거예요? 나무가지?
응.
그래, 나무가지 또 어딨지? 찾아보자. 나무가지 어디 떨어져 있나? 나무가지가 어딨지?
저, 저,
아, 저기 가볼까?
응.
어? 아, 저기 공이 있어?
어.
어, 그렇네. 어, 물 위에 공이 떠있네.
응.
어, 아, 은호는 저 공 못 가지고 와, 그지? 물에 있어서 못 가지고 오지.
응.
그런데 두두들은 가끔 가지고 오지.
어, 아빠.
아빠?
응.
아빠도 못 가지고 와. 아빠도 물에 못 들어가, 은호야. 물 지지하지, 그지?
마.
어?
야.
요 했어, 뭐가? 뭐가 오 했어? 은호 뭐 하는 거지? <laughs> 아, 오랜만에 외출했어요, 은호. 응.
아빠, 아빠.
아빠도 갈까?
띠띠,
띠띠 가지고 갈까?
응.
그래, 알았어요. 아빠가 띠띠 가지고, 은호 띠띠 탈 거야?
응. 어, 어.
어, 아, 저기 두두가 물에 막 들어갔어? 아, 공 가지러 갔나?
응.
아, 그렇네.
응.
공 저기 있지.
응.
아, 두두한테 말해줄까?
응.
두두한테 말해주자, 은호가.
응.
두두야, 공 있어. 말해줘.
응.
어. 아, <laughs> 두두 공 있어, 그지? 그 두두가 못 봤어. 아, 아쉽다. 아, 아빠도 저 공은 못 집어, 은호야.
응.
<laughs>
응.
어, 맞아. 아, 두두가 공 가지고 와주면 좋은데, 그지? 아쉽다. 아우.
스, 응.
어, 물에 공 있지. 공 또 보러 갈까, 은호?
응.
뭐, 응,
아, 은호도 공 줄까?
응,
공 있었으면 좋겠어?
응,
여기 있네. <laughs> 은호 공 찾까 여기서?
응,
아, 은호 공. 이야, 이야, 어, 그렇지. 은호 가지고 와. 가지고 와. 공, 공 가지고 오자. 공 저렇게 두면 은호야 두두가 가져가. 어. 아, 은호야 아빠한테, 아빠한테 뻥. 아빠한테 뻥. 발로 차야지, 은호 발로.
응, 응.
발로 안 차? 아니야? 왜?
엄마 띠띠, 엄마 띠띠, 응,
어? 엄마 띠띠? 아빠 가지고 있을까 공?
응,
알았어, 아빠가 공 가지고 있을게. 어, 은호야, 이게 무슨 소리야?
응,
비행기? 비행기가 뭐 하는 소린가?
응,
아, 그렇네. 아, 비행기가 뭐 가고 있네.
응,
어, 맞아, 비행기 있지. <laughs> 아, 비행기 있어 거기에?
해요.
어, 그렇네, 비행기 있네. 이야, 오늘 뭘 보고 있어요? 뭘 보고 있어? <laughs> 비행기 봤어, 은호? 아, 어, 두두가 또 나뭇가지 가지고 왔어?
허, 허,
어, 저기 두두들 많어?
응,
아, 어, 조심 조심 조심. 어. 응. 아, 두두야? 은호가 아빠가 나뭇가지 줄까?
응, 응,
나뭇가지 던질래? 알았어. 자. 어? 어, 물에 아빠가, 물에 던질 아빠가 나뭇가지 줄게요. 자, 여기 있다. 자. 응.
응,
어? 공에다 던질 거야? 그래, 공에다 그럼 던져보자.
응,
아, 잘 던졌어. 아우.
응,
아, 저기 공 있지.
응,
어. 아, 공 있는데 강아지들이 모르네. 아,
어, 응.
어이, 물 있어?
응.
어이, 빠지면 큰일 나겠다, 그지?
응.
어, 맞아.
아빠.
어? 아, 빠, 빠지면 안 돼.
아빠.
은호 뒤에 <laughs> 물에 빠질 것 같아, 은호. 아, 두두 또 물에 들어갔다.
응.
음.
응.
공 찾으러 갔어?
어.
맞아. 공 찾으러 갔지, 두두가. 공! 공 있어! 두두야, 공 있어!
아, 응.
은호도 공 줄까?
응.
그래, 그럼 또 저기 가서 공 찾아.
아니, 어.
아니야? 아, 그 공은 은호야 못 찾아. 어. 자, 그럼 이제 카메라는 끌게요, 은호야. 어.